매운맛 에렌님이란 아니야!
야, 웃긴다.
<laughs> 아니야! 저거는 나의 흑역사야. 근데 너는 그거를 그냥 받는다기보다 그걸 모아가지고 이상한 영상을 만들어 오잖아.
냥! 딸기 우유가 너무너무 맛있다냥.
<laughs> 여러분, 돈이 이렇게 무서워요.
냥이냥 다른 거보다는 참치가 더 맛있다냥.
돈이, 돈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. 나 그래도 그건 아닌데. 땅끝마을 해남은 어디 있는지 아는데.
어디 있는데요?
여기 끝에, 여기 이쪽. 여기 마우스 있는 쪽. 아님?
호이.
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남미? 남미면은 스페인, 스페인이 남미 쪽 아닌가? 침묵 진짜 진심? 우리 아! 잘못 걸었어! 아, 잠깐만. 아니, 아, 나 나갈래? 아니,
그대가 이겼습니다.
아니, 아, 부끄러워.
에렌님 솜 일 킬로그램이 더 무거울까요? 철 일 킬로그램이 더 무거울까요?
철이 무겁지 않을까요? 비상벨? 불날 때 울리는 그런 거? 시켜줘 그럼 투수들 명예 방어범. 안녕, 난 에이포의 세코스를 담당하고 있는 에렌디라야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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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발.
<laughs> 아, 난 세코시로 하라고? 섹시.
에랭이로 가버렸.
너네는 진짜 하나 잡으면 아주 놀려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.
Princess가 뭐야?
Princess.
뭐?
어? 어? Princess.
방금 바로 잘못 들었, 내가 잘못 들었나?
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귀여운 폭발! 아이 아이, 큐큐. 내가 세상에 또 제일 귀엽지?
녹화 종료했어요. 아유, 너무 추워요.
습니다.
빙구라고 놀리려면 오천 원을 내셔야 합니다. 그 전까지는 빙구라고 할 수 없으세요. 제가 누구신지 물어보신다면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. 이 세계의 세코시를 막기 위해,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저 에렌디라가 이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 어? 야, 웃긴다. 야, 내가 지금 어 돌아보고 방송하고 있다고? 아니, 이것도 글래머거든? <laughs> 야, 사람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 보이는 거지. 이렇게 하면 장난 없거든?